누구한테 솔루션을 하나 멋있게 엑셀로 하나 만들어줬단 말이야. 만들어줘가지고 잘 사용을 했었는데 어, 좀 시간이 지나니까 데이터가 쌓여. 그러니까 어, 효율이 떨어지고 뭐 버벅대고 그래. 그럼 이제 아, 이거 다 좋았는데 어, 데이터가 막 많이 생기니까 버벅거려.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그럴 때는 바로 어 그래. 그럼 데이터만 몰아가지고 디비에다가 옮기자. 응? 디비에다 옮기고 디비를 걸면 되지 뭐. 그 통합문서에다 디비 걸어주면 되지. 간단하게 솔루션이 개선이 되는 거지. 응? 지금까지는 전부 워크시트에다가 테이블을 만들어 놓고 데이터베이스인 척하고 사용을 했잖아. 근데 실제로 억세스화일을 만들고 이 테이블을 이 내용을 한번 옮겨 보자고. 어, 그렇게 간단하게 되는구나. 어, 그러니까 문제가 될 게 없지. 여기 억세스 디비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고 요 안에다가 아, 만들어 넣자고. 여기 비어 있어. 텅 비어 있어. 여기다가 이제 만들어 넣자야. 억세스 파일을 sub procedure를 하나 만들어야지. Create 디비 이렇게 할까? Create 디비 dim as db path 경로명을 준비해야지. String connection adodb connection. 그 다음에 record set 하나 만들고 rst as adodb record set integer 타입 하나 만들고 도구에 들어가서 참조를 시켜. 참조시키는데 뭘 시키냐면 마이크로소프트 억세스 십육 점 영 Object Library. 요, 요거, 요 얘가 있어야, 요게 없어도 되긴 되는데, 어, 요걸 해주는 게 좋지. 억세스 데이터베이스의 라이브러리야. 이거 십육 점 영이라고 되는데, 어, 딴 것도 버전이 다를 수도 있지만 하여튼 억세스 최상위 버전으로 하나 참조를 시켜. 오케이? 그러면은 참조를 시켰기 때문에 dim OACC access as access 이게 참조시켰기 때문에 access가 나타나지. Application 이걸로 어, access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거지. 에스디비 path 경로는 this workbook에 path의 end 역슬래시 씨씨이에스에스디비라고 폴더를 만들어 놨단 말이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일명을 샘플이라 그럴까? 샘플 억세스는 확장자가 에이씨씨디비야. If dir sdb path가 빈 문자면 빈 문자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야지. 근데 만약에 여기서 dir 함수의 결과가 이, 이 경로명이 나타나게 되면은, 파일명이 나타나게 되면은 아, 이미 만들어진 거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안 만들어졌을 경우에, 빈 문자일 경우에 이제 만든다 이 얘기지. End if set oacc access는 new access application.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access 파일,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하나 만드는 거야. oacc db engine. 여기, 여기 점을 찍으면 db engine이 나타나. db engine. 그냥 access db engine이지. 엔진에 create method가 create database라는 게 있어. 이렇게. 여기에다가 sdb path 해주고 너무나도 간단해. 그 다음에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요건 그냥 수첩에다 적어도 db language general 뭐 이런 상수가 있으니까 db lang general. 그다음에 만들었지? 그럼 이제 access application 쓸 필요가 없어. 이제 quit. 이제 중단시키는 거지. 이제 얘는 이제 임무 끝. 임무 끝이야. 그럼 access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만들어진, 만들어진 거야. 그다음에 connection set o connection은 new 에이디오디비 connection. O connection에 connection string. Connection string은 지금까지 엑셀을 사용할 때하고는 달라졌지. 이제 이제 액세스에 물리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connection string이 다르지. Connection string은 인터넷 connection 그 전에 얘기했었지. connection strings 점 com 들어가면은 여기 액세스가 있어. 콘, 어, 어디야 어느 디비하고 물릴래? 해서 액세스한테 물리겠다. 이거 액세스 딱 더블 클릭하면은 여기 보면은 패스워드를 물릴 경우와, 요 중요한 거는 패스워드를 사용하는 경우와 패스워드를 사용 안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요걸 사용하면 되지 뭐. 패스워드 지금 사용하지 않는 거니까. 오케이. 카피. 여기에다가 조금 들이밀까? 이쪽에다. 여기에다가 붙여 넣어주면 되지. 이렇게 붙여 넣어주죠. 그 여기를 좀 여기서 끊어줄까? 가독성을 위해서 여기서 끊어주자고. 줄바꿈을 하자 이거지. 소스가 요거지. 요거 요거 요걸 바꿔주면 되지. 경로명을 요걸 바꿔주면 돼. 요거 요거 하고 요걸 지워. 경로명, 요 샘플로 만들어 놓은 경로명을 지우는 거야. 자, 지워버려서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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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옳지 여기까지. 자, 따옴표 치고 요 사이에다가 사이에다가 뭘 주면 돼? 문자 연결 문자 해주고 또 하나 해주고 요 사이에다가 넣어주면 된다 말이지. 카피해서 요 사이에다가 넣어주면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connection을 열어주지. Connection open. 됐어. 이제 연결, 전화선이 연결된 거야. 여기서 on error resume next 하자. Error resume next. 여기 위에서 무슨 에러 날 게 없었으니까. 그래서 on error resume next 해서 ocon에 ocon에 execute. 여기에서 그냥 에스큐엘을 실행하면 돼. 여기서 drop. Drop은 뭐냐면은 삭제하는 거야. Drop. 키워드 하나 또 챙겨. Drop. 뭐를 테이블. 테이블을 삭제하겠다. 테이블. 테이블 삭제하는데 테이블명은 my table이라고 하자고. 있으면 지워버리고 다시 만든다 이 얘기야 지금. Drop 시킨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이 이것이 없는데 이 my table이라는 게 없는데 삭제를 했으면 에러가 났을 거 아니야? 다시 on error go to 영으로 해줘야지. Go to 영은 에러 error clear나 마찬가지야. Clear를 한 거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go to zero 해주고 테이블을 만들어야지. 테이블을 drop 시켜놓고 새로운 테이블을 만드는 거야. O connection, connection 개체에 execute 에스큐엘문을 전달하면 되지. Create 테이블 만드는 거야. 테이블 스펠 맞나? Create table my table이라고 아까 얘기했지. Drop 시키는 거 my table 했잖아. My table을 이름을 my table이라는 걸 하겠다. 그리고 괄호 열고 여기에서 문자열 연결을 해줘야 돼 이제. 그런데 그런데 아, 테이블을 이걸 할 거란 말이야. 이거를 카피해서 여기에다가 붙여주자. 이렇게 요, 요걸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냥 필드를 만들어야 하잖아. 그럼 여기에서 and 문자 연결해주고 여기서 아이디, 이 어, 데이터베이스에다가 테이블 만들 때는 꼭 아이디 필드가 하나 들어가야 돼. 응? 여기서 아이디는 그냥 integer로 해주자. integer 콤마 찍고 이렇게 해서 또 문자를 연결해주고. 오케이? 요거를 카피해서 카피하자. 카피. 카피 일자 직원 품목 단가 수량 지역 여기까지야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는 여기는 뭐냐면 일자지, 일자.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은 데이트. 그 다음에 직원. 요건 텍스트, 텍스트, 품목. 그 다음에 단가. 단가는 데이터 타입을 크게 잡아줘. 그냥 나중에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좀, 좀 섬세하게 하고 우선 그냥 큰 숫자로 하자고. 더블 수량. 수량도 더블 해주고. 그 다음에 지역. 지역은 텍스트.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볼까? 테이블 만들어 봐. 실행. 이게 데이터가 들어가지 않은 테이블만 만든 거야. 보면 여기 my table이라고 만들어졌잖아. 그지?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아이디, 일자, 직원, 품목, 단가, 수량 이렇게 입력하게 돼, 테이블이 이제 만들어진 거야. 구축이 된 거야. 여기다 이제 데이터만 입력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제 데이터를 입력을 해보자고. 자, 이렇게 여기 테이블도 만들었고, dim sheet source sheet, 엑셀에 있는 그 데이터가 들어있는 워크시트 dim r source as range dim r row as range 이걸 순환하기 위한 거야. Dim s S Q L as string set sheet source는 worksheet 이름이 datas거든. Datas. 여기에 set source table 범위는 sheet source의 range 에이원의 current region. 그래가지고 set r source는 한 행 밀리고 r source의 offset 한 행 밑으로 이동하고 resize 시킨다. R source의 rows의 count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for each r row in r source의 rows 집합체 행들을 쭉 순환을 해 내려간다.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아이엑스는 ix 플러스 일 한 행씩 지나갈 때마다 id 값을 주기 위해서 ix 값을 활용하는 거야. id 필드 여기 만든 거 있잖아. 여기에다가 일, 이, 삼, 사 쭉 일련 번호를 넣자 이거지. With r row end with 여기에서 이제 에스큐엘문을 여기다가 어, 오콘에다가 execute 이렇게 하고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문자열로 에스큐엘을 작성해도 되겠지만 어, 좀 복잡하니까 변수를 하나 만들고 에스에스큐엘은 insert insert 우리 했었지? insert 자, insert into 어느 어디에다 집어넣냐? my table에다 집어넣겠다. my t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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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table. 그 다음에 value는 value는 각 그 이 행의 각각 셀의 값이지. 여기에다가 and ix 값을 주고 ix 하나씩 증가하는 거 요걸 주고 요, 요게 첫 번째 에, 열이야. 열 값을 주는 거야. 그리고 and 해서 아 and 그렇지. and 하고 여기다가 콤마 쳐주고 열과 열 간에는 콤마를 꼭 쳐줘야지. 그 다음에 and 이렇게 줄 바꿔주고 cells 일에 값인데 요거 요거 이게 날짜거든. 첫 번째 요거 날짜란 말이야. 날짜 일자. 요거는 혹시 가다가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브이비에이의 cdate 날짜라고 확실히 명시해서 보내줘야지 데이터가 틀리다고 버벅대면 안 되니까 cdate 함수로 정확하게 날짜로 인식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end, 그래서 콤마 찍고 또 줄바꿈해서 두 번째, 그 다음에 cells의 두 번째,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또 콤마 쳐주고 줄바꿈 해주고, 여기 복사하자. 저거 복사해서 카피 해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삼, 사, 오, 오, 그 다음에 육. 오케이. 요거 육이 마지막이지? 그럼 요거, 요거 없애고, 요거 콤마를 괄호로 바꿔준다. 이렇게. 그지? 됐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end with 했으니까 여기서 o con에 execute를 한다. 에스에스큐엘을 한다. 이거지? 결과를 뭔가 메시지를 줘야 될 거 아니야? set orst record set에다가 여기서도 또 connection 개체로 사용하는 거야. 실행 execute q 요거는 그냥 여기서 select. 요건 쉬운 거니까, 그지? select count 전체 몇 개냐 이거지. 별 표시 이렇게 while. So from from my table 이렇게 문자를 닫아주고, 그래서 ix는 orst의 필드 필드의 영 번째 첫 번, 이 필드 하나, 이 record set은 필드 하나밖에 없잖아. 그지? 몇 개인지 카운트 한 것밖에 없잖아. con close 시키고, 오케이. 메시지 박스 ix 개의 레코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실행, 실행. 뭐야 이게? 여기서 에러가 났지? 이럴 때 에러가 났을 때는 그거를 그래서 여기다가 변수를 쓴 거야. 이렇게 보려고. 에스에스큐엘 이렇게 눌러보면 일 날짜. 아, 이게 잘못됐네. 이거 문자를 문자를 아, 그렇지. 항상 이래, 항상. 자, 여기 있잖아. 여기 날짜 들어갔지. 요거 일 년 번호 들어갔지. 요거 B하고 오렌지 요거는 뭐야? 동부 요거는 좀 문자열이잖아. 그죠? 그 헛따옴표가 들어가야지. 그치? 음, 품명 헛따옴표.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헛따옴표. 헛따옴표. 또 오렌지 품명 헛따옴표. 품명까지 됐고, 수량 단가 이거지. 마지막이지. 마지막이 문자열이다 말이지. 마지막 마지막 요거 여기에 헛따옴표, 여기 마지막에 헛따옴표. 오케이. 실행. 백이십 개의 레코드가 추가되었습니다. 됐네. 그지? 샘플 액세스 데이터베이스. 자, 열렸어. 콘텐츠 사용. 요걸 열어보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왔지. 그지? 이렇게 예쁘게 들어왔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자신만만하지. 이제 엑셀 가지고 솔루션을 만들어도 아, 그 데이터가 골치 아팠는데 간단하게 해결되는구나. 오케이. 그럼 간단하게 해결되지. 오케이.